안녕하세요. 안스테 TV. 오늘 회원님들께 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바로 영양제 선택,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입니다. 여기 건강보조식품이라고 허가가 난 제품들이 있습니다. 비타민을 먹게 되면 어떻게 선택해야 되는가에 대한 지식도 필요합니다. 비타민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천연비타민, 합성비타민. 그래서 천연비타민은 자연에서 온다. 합성비타민은 석유에서 오는 것이고 분자 구조가 같다. 이 완전 천연이 있고요. 완전 합성이 있고 이 두 가지를 믹스한 믹스 버전이 있을 거예요. 비타민이 없었을 때는 우리가 이것을 어디서 얻었을까요? 자연에서 얻었죠. 네. 과거에 영양제가 어디 있었습니까? 과거에는 식품이 아니라 음식이겠죠. 음식. 네, 어디서 구한? 자연으로부터 온 순수한. 그래서 제철 과일 음식을 먹으면 가장 건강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과일이라든가 기타 채소들, 얘네들이 어디서 자랍니까? 바로 토양에서 자랍니다. 네. 토양에서 자란다는 이야기는 이 토양이 얼마나 좋은가가 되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어떤 걸 확인할 수 있냐면 이런 농사를 위해서 농약을 쓰는가, 성장 촉진을 위해서 비료를 사용하긴 하는데 이 비료가 그럼 과연 안전한 것인가? 우리가 옛날에는 그냥 어떤 모양이 이쁘거나 이런 건 중요하지 않고 채집해서 먹는 정도인데 이제는 산업사회이기 때문에 상품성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그 상품성을 위해서 농사를 짓고 거기에 맞게끔 만들어내야 되는데 이 과일들이 토양에 있는 영양분을 먹고 자라잖아요. 자, 이 토양에 있는 영양분이 바로 미네랄이에요. 이 토양에는 수많은 미생물들이 있겠죠. 흙이 인체 장과 연관성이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식물, 동물 죽잖아요. 흙으로 돌아간다고 하죠. 내셔널 지오그래픽이나 기타 다큐를 통해서 그 토양에서 어떻게 그것들이 썩어서 다시 흙으로 돌아가는지에 대한 그런 영상을 보신 적이 있을 텐데, 흙은 소화를 한다는 거죠. 소화. 인체 장도 소화를 한다. 네. 그래서 이 흙에 있는 미네랄들과 미생물들과 또는 곤충들, 이 모든 것들이 밸런스, 이 수많은 것들이 조화로운 상황에서 더 양질의 토양이 되는 거죠. 과거에 그렇게 자연으로부터 얻은 사계절 과일이라든가 채소들을 잘 먹어주면 영양 밸런스에 문제가 없다. 하지만 지금은 상품성을 갖추다 보니까 인위적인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이런 비타민과 필수 미네랄들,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결핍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비타민에 대해서 다시 돌아가면 비타민은 천연비타민과 합성비타민이 있는데 분자구조가 같다고 해서 비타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굳이 석유를 먹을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이거 재배하는 과정에서 뭐 비료를 쓸 수도 있고 농약을 쓸 수도 있지만 그래도 석유보다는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확인하는 방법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요.